팔 장 내부 통제와 위험평가 절차. 먼저 내부 통제의 개념. 내부 통제의 정의란 재무보고의 신뢰성, 그리고 두 번째 경영의 효과성 및 효율성, 그리고 세 번째 관련 법규의 준수, 이 세 가지와 관련된 기업의 목적에 관한 합리적 확신을 제공할 목적으로 지배기구, 경영진 및 기타 인원에 의해 설계, 실행, 유지되고 있는 모든 정책과 절차를 얘기한다. 내부 통제에 대한 책임은 경영진 책임과 감사인 책임으로 나눠져서 경영진 책임은 부정이나 오류에 의한 중요 왜곡 표시가 없는 재무제표 작성을 위해 경영진이 필요하다고 결정한 내부 통제에 대해서는 경영진에게 책임이 존재한다. 감사인의 책임의 경우에는 감사인은 원칙적으로 감사 대상 회사의 내부 통제 제도에 대하여 책임이 없다. 감사인이 내부 통제의 이해 및 통제 테스트 중 발견한 내부 통제의 유의적 미비점 및 중요한 취약점은 경영진을 포함한 지배기구에게 커뮤니케이션을 하여야 한다. 내부 통제의 한계. 내부 통제는 고유 한계로 인하여 기업의 재무보고 목적 달성에 대하여 합리적 확신만 제공할 수 있다. 이 고유 한계의 원인은 오류와 부정으로 나눠서 오류, 의사결정에 있어서 인적인 판단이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 즉 설계가 잘못된 거. 이. 인적 오류로 인하여 내부 통제가 와해될 가능성, 즉 운영에서 잘못될 가능성. 그다음 부정. 일. 두 명 이상이 공모하여 내부 통제를 우회할 가능성. 이. 경영진이 부적합하게 내부 통제를 무시함으로써 내부 통제가 무력화될 가능성. 따라서 이런 내부 통제는 실, 에 대하여 실증 절차를 생략할 수가 없고 그리고 재무제표 감사가 절대적인 확신을 제공하지 않는 이유이다. 두 번, 이. 내부 통제의 구성 요인. 먼저 내부 통제 제도의 구성 요인으로 코소 framework, COSO cubic을 봐야 되는데, 먼저 이 내부 통제의 그 재무감 이런 거 세 가 세 가지 목표, 큰 목표인 업무의 효과성 및 효율성, 재무 정보의 신뢰성 제고, 그다음 법규 준수, 이것을 달성하기 위하여 다섯 가지 crime이 존재하는데 통제 환경, control environment, 위험 평가, risk assessment, 통제 활동, control activity, 정보 및 의사소통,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다섯 번째 모니터링. 이때 통제 위험을 판단할 때 통제 환경, 위험 평가, 정보 및 의사소통, 모니터링 이 네 가지는 재무제표 전반적인 수준에서 이제 적용되는 것이고 통제 활동은 재무제표 주장 수준에서, 경영진 주장 수준에서 적용되는 것이다. 먼저 통제 환경, control environment. 얘는 일곱 가지로 다시 세부적으로 나눠서 일. 성실성, 그 정직성과 윤리적 가치에 대한 커뮤니케이션과 실천. 얘는 정책 서명서, 직무 규범 등을 통하여 구성원들에게 행동 기준을 커뮤니케이션하는 것을 얘기한다. 이. 경영진의 철학과 경영 방식, 보수적인 회계 정책의 선택, 경영진의 통제 무력화 가능성이 낮은 경우 등 이런 내부 통제 환경을 통제 환경을 얘기한다. 세 번째, 지배기구의 참여. 경영진으로부터 지배기구의 독립성 여부, 지배기구의 경험과 성숙도, 지배기구의 참여 및 보고받는 정보의 범위, 내부 감사인과 외부 감사인의 상호작용의 적절성 등을 얘기하는 것이다. 지배기구의 경영직 감독 감시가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다음을 갖추어야 되는데 세 가지로 일. 객관성, 즉 사외이사 구성 여부. 이. 적격성, 즉 경험과 성숙도. 삼. 활동성, 이사회의 참여 등을 얘기한다. 다음 네 번째, 조직 구조. 권한이 적절하게 위임되고 배분되고 있어야 한다. 즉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고 있어야 된다. 다섯 번째, 권한과 책임의 할당, 즉 위임. 적합한 사업 실무, 핵심 인력의 지식과 경험, 자원의 제공에 관한 정책을 포함하여 모든 구성원들이 기업의 목적을 이해하고 서- 어떻게 서로 연관되는지 이해하는 것을 얘기한다. 여섯 번째, 적격성 구비. 특정 직무를 위한 적격성 수준 및 그러한 적격성 수준이 필수적 지식과 기술로 구체화되는 방법에 대한 경영진의 고려사항을 포함한다. 일곱 번째, 인적 자원에 대한 정책과 실무. 능력, 즉 역량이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인력을 선발하는 채용 정책을 갖춘 경우 오류 및 부정의 가능성을 감소시킴. 즉 이런 게 이제 구조가 되어 있는 것을 통, 내부 통제, 통제 환경이라고 한다. 그다음 이. 기업의 위험 평가 절차, 리, risk assessment process. 감사인은 기업이 다음 사항 등을 위한 절차를 갖추고 있는지 여부에 대하여 이해하여야 한다. 일. 재무보고 목적에 관련된 사업 위험의 식별. 이. 동사업 위험의 발생 가능성에 대한 평가. 삼. 동사업 위험의 유의성에 대한 추정. 사. 동사업 위험에 대처하기 위한 행동의 결정. 이 포인트가 이것은 이제 우- 뒤에 우리 감사인이 보통 위험평가 절차를 하는데 지금 여기서 내부 통제 제도의 위험평가 절차는 기업이 그 자기들에 대한 위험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주의. 그래서 이 대상자, 이 하는 행동의 주체자가 기업인 것을 주의해야 된다. 삼. 재무보고에 관련된 정보 시스템 및 커뮤니케이션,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Routine process와 non-routine process가 있는데 일단 routine process는 일.
거래, 기업의 경영 활동에서 재무제표의 유의적인 거래 유형. 이. 증빙, 거래의 개시, 기록, 처리, 보고에 이용되는 관련 회계 기록과 증빙, 재무제표 내 특정 계정. 삼. 에프에스. 정보기술 및 수작업 시스템 내에서 거래가 개시, 처리, 기록되고 필요한 수정이 이루어져 총계정 원장으로 전기되고 재무제표에 보고되는 절차를 얘기한다. Non-routine process는 사. 에프에스. 유의적 회계 추정과 공시 등 기업의 재무제표 작성에 이용되는 재무보고 절차. 오. 시스템, 정보 시스템이 제반거래 외에도 재무제표 유의적인 사건과 사항을 포착하는 방법. 육. 시스템. 반복, 비반복적이고 비경상적인 거래 또는 조정사항을 기록할 때 이용되는 비표준적인 분개 등 분개와 관련된 주변 통제를 얘기한다. 사. 모니터링. 통제 활동의 모니터링에는 통제가 의도한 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여부와 상황의 변화에 따라 적합하게 수정되는지 여부를 고려하는 것이 포함된다. 모니터링은 또한 통제가 지속적이고 효과적으로 운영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수행된다. 내부 감사인은 내부 통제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데 주의를 기울이고 그 강점과 미비점에 대한 정보를 커뮤니케이션하며 내부 통제 개선에 대하여 권고를 수행한다. 오. 통제 활동, 컨트롤 액티비티. 이때 일 번부터 오, 이 다, 예, 통제 활동은 다섯 가지로 이제 또 이루어져 있는데 이 다섯 가지를 암기하는 게 중요하다. 일. 승인. 이. 성과 검토. 삼. 정보 처리. 사. 물리적 통제. 오. 업무 분장. 일. 승인에 관해서 적절한 책임을 가진 자가 해당 거래에 대하여 사전 혹은 사후적 인허가를 하는 절차. 예를 들어 매출 거래 발생 시 반드시 거래처에 대한 신용조사가 이루어진 다음 신용 승인 절차를 거쳐 매출이 이루어진다는 경우. 또한 재고자산을 보관하고 있는 창고 부서의 경우 승인된 문서에 의해서만 재고자산이 반출되는 경우, 이런 승인 절차가 있어야지 좋은 내부 통제이다. 이. 성과 검토. 실제 성과를 예산 그리고 예측치와 또는 전기 성과와 비교하여 검토 분석하는 내부 통제 제도가 있어야 된다. 삼. 정보 처리. 시스템 관리자에게 과다한 권한이 부여되어 있는 경우 등을 얘기하는데 과다하게 부여되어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사. 물리적 통제. 자산과 기록의 접근에 대한 안전설비와 같은 적절한 안전장치 등 자산의 물리적 보안. 컴퓨터 프로그램과 데이터, 파일에 대한 접근의 승인. 얘네들은 사전적인 이제 대책으로 대책이고 주기적으로 금액을 실사하고 이를 통제 기록상 금액과 비교하여 이를 사후적으로 이렇게 관리도 하는 거.
이런 물리적 통제가 있어야 좋은 내부 통제이다. 오. 업무 분장. 거래의 승인, 기록, 자산의 보호 이 세 가지에 대한 책임을 서로 다른 자에게 배정을 하는 것. 이 다섯 이렇게 업무를 분장시켜 놔야 된다. 참고사항으로 소규모 기업의 내부 통제를 보면은 소규모 기업은 종업원의 수가 적기 때문에 업무 분장이 실행 가능한 범위에 한계가 있다. 그러나 소유 경영진은 규모가 큰 기업보다 더 효과적인 감독을 수행할 수 있다. 소규모 기업의 경우 내부 통제가 덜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쉽게 소유 경영진에 의해 통제가 무력화될 수 있다. 그래서 이 소규모 기업의 내부 통제를 보면은 통제 환경, 경영진과 종업원과의 커뮤니케이션이 비공식적이고 문서화된 행동 규범이 일반적으로 없다. 경영진의 태도, 의식 및 행동을 이해하는 것이 소규모 기업은 중요하다. 위험평가 절차. 위험평가 절차가 일반적으로 수입, 일반적으로 수립되어 있지 아니하고 경영진이 직접 사업에 참여하여 위험을 식별한다. 식별된 위험에 대처, 위험에 대해서 어떻게 경영진이 대처하는지 질문은 여전히 필요하다. 정보 시스템 및 커뮤니케이션. 경영진이 적극적으로 관여하기 때문에 정교한 회계 기록이나 문서화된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다. 따라서 검토보다 질문에 더 의존할 수 있다. 모니터링. 경영진이 경영 활동에 밀접하게 참여함으로써 이루어진다.